토끼와 거북이. 희원이.
옛날 옛날 산속에서 토끼가 토끼랑 거북이가 있었어요.
토끼가 거북이한테 달리기를 하자 했어요.
아니잖아.
땡!
맞아. 아주 옛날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.
성엽이.
조용히 해! 못 들었어 뭐라고?
땡!
아 뭐라고?
동훈이.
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습니다.
아니 못 들었어.
토끼와 거북이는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.
토끼가 토끼가 달, 달리기를 엄청 빨리 갔어.
토끼가 중, 중간에 쉬었어요.
거북이가 먼저 더 빨리 가서 우승을 하고 토끼는 절망에 빠져서 <laughs> 세- 죽어서 <laughs>
아 이거 아니지 않아.
안 죽었어요.
야!
안 찢었어요.
땡!
아니었어 아니었어.
땡! 죽지 않았어.
왜 죽어요?
자,
아니 뭔 내기가 차이야?
토끼가 거북이한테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했어요.
다음.
토끼와 거북이는 달리기 시합에서.